오늘은 왜 나이 들면 친구가 덜 중요해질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젊을 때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무척 중요하게 느껴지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중요성이 점차 줄어드는 것을 느끼신 적이 있나요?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이유는 자아정체성의 확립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점차 자신이 누구인지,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 명확하게 이해하게 됩니다. 젊었을 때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영향을 받지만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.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것이며 친구의 의견보다는 자신의 결정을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. 그래서 친구와의 관계보다는 자신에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게 됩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인생의 우선순위가 변화하기 때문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가족, 직업, 건강 등 더 중요한 일들이 생깁니다. 이로 인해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. 가족과의 시간이나 자기개발이 더 큰 우선순위가 되면서 친구와의 관계는 조금씩 뒤로 밀리게 됩니다. 이는 성장과 성숙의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입니다. 세 번째 이유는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에 대한 필요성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단순한 즐거움보다는 깊이 있는 대화와 진정한 이해를 나눌 수 있는 관계를 원하게 됩니다. 그래서 많은 친구보다는 몇몇 가까운 친구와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. 이러한 관계는 양보다는 질이 중요해지며 친구의 수가 줄어들더라도 남아있는 친구들과의 유대감은 더욱 강해집니다. 네 번째 이유는 홀로서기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다는 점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스스로를 더 잘 돌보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관리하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. 이는 독립적이고 자립적인 삶을 살도록 도와줍니다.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자기 자신과의 대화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해지면서 친구와의 시간보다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많아지게 됩니다. 다섯 번째 이유는 진정한 우정의 가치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누구와도 친구가 될 수 있지만 진정한 우정은 몇몇 특별한 사람과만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. 그 결과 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는 진정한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. 진정한 우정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입니다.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되면서 굳이 많은 친구를 유지하려는 노력보다는 몇몇 진정한 친구와의 관계에 집중하게 됩니다. 나이와 함께 우리는 더 성숙해지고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삶을 소중히 여기고 진정한 우정을 지켜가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